유럽연합이 우크라이나를 지원하는 이유는 유럽연합의 글로벌 영향력 강화의 일환이기도 합니다. 유럽연합, EU 여러 나라는 국제사회에서 평화와 안보의 주도적 역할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를 지원하는 이유도 이런 목표에 일치합니다. 현재 유럽연합 회원국은 27개 나라죠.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유럽연합은 안보, 경제, 민주주의 가치 수호를 위해서 우크라이나를 지원하고 있으며 러시아의 영향력을 견제하고 유럽 내의 안정을 유지하려는 전략적 목적이 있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안보면에서는 강력한 나토라는 방어 시스템을 유럽연합이 보유하고 있지만 리더 국가가 어느 나라입니까? 미국이죠. 이 미국과 사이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서면서 유럽연합은 방위비를 대폭 올려라. 나토의 부담금을 대폭 올려라. 뭐 이런 요구 등을 비롯해서 문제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럽연합은 그럼 우리도 독자적 군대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래서 독자적인 유럽군을 가지려는 그런 움직임이 진전이 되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근데 오늘은 유럽연합 국가들이 왜 우크라이나를 공동 운명체로 보고 있을까 하는 문제를 몇 가지로 나누어서 설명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